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시민단체 촛불행동에 후원금을 보낸 사람들의 계좌 정보를 지난해 경찰이 광범위하게 압수수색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금융기관을 통해 단순 후원한 사람들의 이름과 연락처, 주소까지 모두 확보한 건데 후원자들은 자신의 정보가 일종의 블랙리스트로 악용되지는 않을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김은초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서울경찰청 공공범죄수사대가 지난해 시월 각 금융기관에 보낸 압수수색 통지서입니다. 금융계좌 추적용이라는 영장과 함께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시민단체 촛불행동에 후원금을 보낸 계좌에 고객 정보 조회를 요청했습니다. 촛불행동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주 윤석열 대통령 퇴진 집회를 벌이던 단체로 경찰이 요청한 정보 목록에는 이름과 연락처, 생년월일, 그리고 자택과 직장 주소도 포함됐습니다. 한 금융기관에서만 약 이천 명의 개인정보가 경찰에 제공됐는데 경찰이 삼 개월간 통지 유예를 신청해 일반 후원자 대부분은 자신의 개인정보가 조회됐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후원자들은 불안감을 호소했습니다.
계엄 선포 이후에 이 개인정보를 뭐로 이용을 하려고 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었던 거예요. 전두환 시절 때 데모에 참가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뭐 방공 문자로다가 몰아서 그렇게 악용되지 않을까라는.
경찰은 앞서 지난해 구월 기부금품법 위반 의혹을 수사한다면서 촛불행동 회원 명단을 압수했는데 단순 후원자들의 계좌와 개인정보까지 압수한 걸로 드러난 겁니다. 촛불행동은 과잉 수사라며 즉각 반발했습니다.
기존에 제출한 자료들만으로 충분히 확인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확인하는 것은 누가 과연 여기 촛불행동 후원을 했는가 이런 것을 일일이 따져보려고 하는 이, 이른바 블랙리스트 같은 뭐 그런 효과를 노린 거죠.
이에 대해 서울경찰청 공공범죄수사대는 비회원 모금액이 천만 원을 넘으면 기부금품법 위반이라면서 회원 명단과 비회원 입금 내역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개인정보 확인이 필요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은초입니다.